네, 이번 강의에서는 평생학습 사회에 대한 준비에 관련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교수에서 학습으로의 전환입니다. 자, 평생학습 사회에서는 우리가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교육의 초점이 교수보다는 학습에 맞춰질 것입니다. 그래서 학습자는 자기 주도적인 학습 태도를 바탕으로 자발적으로 학습에 참여하려는 의지를 갖고 또한 학습에 필요한 역량을 강화하는 것이 필요하죠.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겁니다. 자발적이고, 방금 얘기했듯이 자발적이고 자기주도적인 학습 참여의 필요성입니다. 자, 평생 학습 사회가 구축되면은 뭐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학습할 수 있는 기회와 다양한 컨텐츠가 무제한으로 제공됩니다. 즉 미래의 교육 프로그램은 학교에서 교과서를 통해 지식을 획득하던 방식에서 벗어나 시, 어, 국경이나 시간을 초월하여 더욱 풍성하고 다양한 컨텐츠가 온라인으로 제공될 것입니다. 자, 따라서 평생학습 사회 내에서 학습이 이루어지려면 학습자가 학습에 참여하고자 하는 자발적인 태도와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을 계획하고 실천하려는 의지를 갖춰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스스로 학습을 진행하고자 하는 주도성, 학습 계획을 수립할 수, 수립하고 진행할 수 있는 능력과 태도, 이런 것들을 갖춰야지 학습 진행 능력이 어떻겠습니까? 높아지고, 그렇죠? 그리고 성공적으로 학습을 수행할 수 있겠죠. 자, 이렇기 때문에 자발적이고 자기주도적인 학습 참여가 꼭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어, 이 부분은, 어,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학습 태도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바로 역량입니다. 뭐 역량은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학습 역량 중에서도 이제 학습 역량의, 어, 무엇, 무엇으로 이제 구성되었는지 그 구성 요소를 우리가 살펴보면은 학습을 위한 기초 지식과 기술, 그리고 학습에 대한 태도, 그리고 학습에 대한 가치를 이해하는 것. 자, 그래서 이런 것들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러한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그렇죠, 자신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바탕으로 한 동기가 이제 부여될 것이고요. 그리고 성찰이죠. 자기 주도 학습과 자신에 대한 성찰, 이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학습 역량이 강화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 잘 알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두 가지 간략하게 살펴봤고요. 자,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평생학습 사회의 그럼 실천 방안은 어떻게 될 것이냐? 그래서 어, 다섯 가지로 예, 간략하게 얘기를 해볼게요. 자, 첫 번째는 성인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성인 교육은 크게 세 개의 영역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성인 기초교육, 성인 공민교육, 그리고 성인 직업교육입니다. 먼저 성인 기초교육은 자, 모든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문해교육을 실시하는 겁니다. 문해교육은 지난번 강의에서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어, 구체적으로 일상생활에 필요한 읽기, 쓰기, 셈하기 능력과 기초적인 생활기술, 건강을 유지하고 관리하기 위한 지식 및 기술, 그리고 청결, 그리고 안전한 생활 환경 유지를 위한 지식 및 기술 등 이런 것 등의 습득이 여기에 속한답니다. 자, 두 번째 성인 공민교육입니다. 자, 이 공민교육이라고 하는 것 의미 살펴볼게요. 자, 공민의 공이 이제 공과 사라고 하는 그 구분할 때 그 공입니다. 그래서 사회 공동의 구성원으로서 살아가는데 필요한 그 능력을 기르기 위한 교육을 성인 공민교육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는 사회에서 올바른 시민으로 살아가는 데 필요한 시민성 확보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뭐 계속 얘기했듯이 어, 방금 어, 살펴봤듯이 성인의 어떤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공적 의사결정과 시민적 행위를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답니다. 자, 세 번째는 뭐 성인 직업교육입니다. 일에 관해 배우고 종사하도록 준비시키는 그 경험을 쌓도록 하는 교육이죠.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뭐 예비 직업교육, 뭐 예비 직업교육이라고 하면은 직업 세계에서 최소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훈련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초등 직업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직업을 얻기 위해 자격을 얻으려는 직업 개발 노력을 지원하고 직업의 만족을 얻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족스러운 직업활동이나 퇴직 후 준비, 취미나 가족생활 등을 지원하는 적응 직업교육, 이런 것 등이 포함됩니다.
자, 그리고 이와 같은 어, 앞서 어, 살펴봤던 이 세 가지 이 종류의 어떤 성인 교육을 위해서는 대중을 대상으로 문해와 사회활동 참여를 도와주는 교육 프로그램, 그리고 학력 인정 프로그램, 그리고 각종 훈련 프로그램, 그리고 각종 실업학교 및 단기 대학이나 종합대학 등에서 이루어지는 교육 프로그램, 그리고 각종 사업기관이나 회사 등의 내부 훈련 프로그램 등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성인 교육 프로그램이 개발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 살펴봤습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이겁니다. 재택교육이 확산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지금 우리 여러분들도 재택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기에 재택교육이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단 말입니다. 자, 이 재택교육은 근본적으로 기존 학교 교육에 대한 비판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기존의 제도화된 학교 교육, 그리고 제도화된 어떤 훈육 방식에 대한 비판에서 나온 것이죠. 또한 교육 개념에 이제 교육이 어떤 개념이 변화되는 것에 대한 인식이 전환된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재택교육을 어, 확산시켰고요. 자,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은 교육에 대한 패러다임의 변화가, 변화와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교수 중심의 교육에서 학습자 중심의 교육으로 변화된 것, 이것 하나의 패러다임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학교 중심의 단체 생활을 통해 이루어지는 사회화로부터 가정 중심의 사회화로의 변화, 이런 변화 등의 영향을 받아서 어, 이것이 바로 이제 교육 개념의 변동이 되겠죠. 그리고 이것이 이제 인식이 또 전환된 것이죠. 그래서 재택교육이 이렇게 확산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어, 재택교육은, 음, 어떻게 보면 제도화된 혁신적 교육에서 벗어난 거죠. 그래서 삶 전체에 걸쳐서, 어, 교육이 이루어지는 그 평생 학습 사회 관점에서 볼 때 앞으로 관심을 많이 받겠죠. 그리고 이 재택교육은 이제는 우리에겐 일상이 된 것이죠. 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지역사회 교육이 활성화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이제 지역사회 교육은 사회교육의 한 형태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그렇죠? 사회교육이라는 말이 들어있으니까요. 그러나 지역 공동체를 기반으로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 및 지역사회 개발을 위한 교육 활동을 포함하는 지역 공동체의 평생 교육까지도 포괄할 수 있다는 점이죠. 자, 그래서 이것이 결국 평생 교육을 활성화시키는데 그 기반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역사회 교육 또한 활성화되어야 된다.
자, 네 번째입니다. 평생학습 공동체도 이제 활성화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공동체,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어, 공동체를 이루어서 교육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구체적으로 볼게요. 자, 이제 평생학습 도시가 확산이 됩니다. 그럼 다, 자연스레 지역 주민들에게 평생학습의 기회가 제공되겠죠. 그리고 평생학습의 기회에 따른 결과를 지역 주민들과 공유하겠죠. 그렇게 되면은 지역학습 공동체의 의미가 매우 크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학습 공동체의 범위가 매우 넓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가령 이제 기업체에서 지식이나 뭐 정보를 공유하고 활용하는 부분에서도 이런 학습 공동체의 범위가 넓어지고 있고, 우리 교육 현장에서도 가령 인성교육이나 참여와 존중 내지는 협력 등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이러한 학습 공동체의 범위가 넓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어, 사이버 학습 공동체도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온라인으로 하는 거 말입니다. 자, 이는 지역적인 한계를 극복하고 그리고 개인의 취향이나 어떤 이해관계에 따라서 자유롭게 이렇게 공동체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네 번째, 평생학습 공동체 또한 활성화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 살펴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유비쿼터스 학습 환경 제공입니다. 자, 유비쿼터스는 들어봤을 겁니다. 사용자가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나 정보통신망에 접속하여 다양한 정보통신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는 그 환경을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유비쿼터스 환경의 영향을 받아서 평생학습 사회를 구현하기 위한 방법 또한 활성화되겠죠. 자, 그리고 오늘날 어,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한 학습이 거의 무제한으로 개방 및 또 확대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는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원하는 학습에 접근할 수 있는 학습 사회 이념을 실현하는 데 중요한 기초를 형성하고 있고요. 자, 우리나라의 예를 들어보면은 평생교육진흥원에서는 온라인을 통해서 누구나 어디서나 원하는 강의를 무료로 들을 수 있는 온라인 공개 강좌 서비스인 바로 무크를 운영하고 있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학습자가 기존에는 수동적으로 듣기만 하던 어떤 기존의 온라인 학습 동영상과는 달리 교수자와 학습자, 학습자와 학습 간의, 학습자와 학습자 간의 질의응답, 토론, 퀴즈, 과제 제출 등 뭡니까? 쌍방향 학습이 가능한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 있답니다. 지금도 여러분들이 어, 재택 교육, 어, 온라인 교육을 할 때 쌍방향 교육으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거, 이런 것들이 이제는 어, 일상화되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교육이 이렇게 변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삼십육 강까지 해서요. 어, 우리 고등학교 교육학 교과서에 있는 내용 모두 다뤄봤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이 강의가 도움이 됐는지 또 어떤 새로운 의미가 됐는지 글쎄 잘 모르겠습니다만 뭐 도움이 됐으면 음, 저 좋겠고요. 저 또한 이 강의를 제작하면서 많은 것을 배웠고 또 많은 것을 성찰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또 차후에 또 더 좋은 강의 여러분들에게 제공하면서요. 또 그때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